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기 전에, 자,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4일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뭐 하락 같지도 않은 하락이 나왔습니다. 뭐 상승하지도 않았고, 결국에는 시불에 그냥 지금 세력들의 농간에 놀아나고 있다. 그런 거밖에 보여지질 않네요. 당연히 저의 이 롱 잡은 물량은 플러스 45%에서 마이너스 15%가 됐습니다. 이 시불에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어제 좀 새벽 1시쯤에까지 버티면 손절을 하려고 했는데 일찍 잠들어 버렸습니다. 예, 눈 뜨니까 처참히 밟혀 있고요. 오늘 CPI 지수를 좀 더 보고 손절을 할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여기서 저점을 깬다면 손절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중요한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늘 밤 9시 반에 발표가 납니다. 근데 이 물가지수가 중요하긴 하지. 근데 이게 7월 말에 금리 인상이 또 있잖아요. 여기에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. 왜냐면 뭐 다른 유튜버는 영향이 있다는데 7월 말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물가지수란 게 전달 전전달을 참고해서 발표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상황이랑은 좀 틀려. 이번 달은 아무래도 이 하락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. 보면 뭐 원유 가격이라든가 이 원유 가격이 지금 100달러 밑으로 계속 놀고 최저점을 계속 돌파하고 있단 말이에요. 지금 100달러가 넘기 힘들다. 지금 기름값이 싸지고 있고 구리는 끊임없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옥수수도 보면 지금 막 상승하기 전으로 이미 돌아갔어요. 여기 세력들이 다 던진 게 아닌가. 투기 세력들이 던진 게 아닌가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보면 당연히 조금 더 이 인플레가 잡히는 모습을 지금이 아니라 하반기쯤에는 충분히 보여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상은 당연히 뭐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거란 예상이 많아요. 하지만 뭐 8월달, 9월달 때는 좀 금리 인상을 이렇게 급박하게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리고 내가 좀 봤는데 이 소비자 물가지수도 파악하는데 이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. 뭐 음식, 에너지, 그 원자재, 이 자동차 가격도 오르면 그게 이 물가가 오른다네요. 그리고 주거 공간, 이 집 같은 거 있잖아요. 집값도 비쌀수록 또 물가가 오르는 건 당연하겠죠. 하지만 우리 지금 어떻게 돼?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지금 계속 집 가격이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. 금리가 계속 오르니까 집 사는 사람들도 줄고 너무 비싸보다 보니까 집도 잘 안 사, 사람들이. 그래서 당연히 지금 물가는 계속 낮아질 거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. 뭐 내년까지는 안 떨어지지 않겠냐 했는데 물가가 서서히 잡히는 모습을 하반기 때쯤 보여줄 것이다. 자, 그럼 이 뜻은 뭐야? 결국에는 이 비트나 증시나 다 지금 어떻게 보면 제자리인 건 맞거든요. 여기서 상방을 좀 더 주지 않을까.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. 당연히 지금 사라는 말이 아니야. 저점이란 말은 아니고 충분히 하반기 때 반등을 해줄 거다 라는 걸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 우선 지금 주위에만 봐도 지금 뭐 식자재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근데 이게 차츰차츰 떨어지려면 얼마 남지 않았다. 내가 봤을 때 한 두세 달만 버티면 충분히 다시 떨어지는 걸 눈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렇다고 오른 게 내려가진 않거든. 뭐 집값 뭐 이런 게 아닌 이상 시부레 지금 김밥 나라에 김밥이 3,000원, 3,500원 합니다. 한 줄에. 이 말이 되냐고. 내가 무서워서 김밥을 못 사 먹어요 요새. 맨날 편의점 도시락 사 먹으려고 하는데 편의점 도시락도 내가 4,600원? LG U 플러스 멤버십 포인트를 쓰면 거의 3,800원에 먹을 수 있는 걸 요새는 4,500원은 줘야 됩니다. 그럼 기본 5,500원씩 이렇게 500원, 1,000원씩 올라갔다는 거야. 거기에 옥수수콘을 더 줘서 가격이 올랐대. 씨부레. 이게 말이나 되냐고! 우리 서민은 이 혼자 사는 사람들은 엄청난 타격이거든. 굉장히 빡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어. 다른 건 모르겠는데 김밥나라 가격과 이 편의점 도시락 가격은 건들면 안 되거든. 아, 정말 열받습니다. 자, 우선은 또 내가 NFT 코인에 대해서 좀 많이 찾아봤어. 근데 <laughs> NFT 웃긴 게 뭐냐면 이미 플로우는 NFT에서 제외가 됐어. 이 새끼는 그냥 무슨 잡코인도 아니고 무슨 코인도 아닌 거야. 다른 유튜버들이 봤을 때도 그냥 취급을 안 해주더라고요. 근데 내 생각도 그래. 플로우는 NFT를 하기도 그렇고 이 새끼들은 무슨 코인인지 모르겠어. 뭐 찬이가 말하기에 뭐 땅 팔아 제끼고 뭐 하여튼 그러는데 그냥 쓰레기입니다. 시가총액만 높은 그 약간 루나 같은 새끼지. 루나가 한 번에 이제 희망을 없애는 코인이라면 얘는 차츰차츰 갉아먹는 아주 악독한 새끼라고 할 수 있죠. 그렇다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답이 없다. 그냥 건들지도 마세요. 당연히 뭐, 아, 그럼 하반기 때 이 물가가 잡히니까 지금부터라도 잡아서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. 하지마, 하지마.
씨부레 그냥 딴 걸 사. 그냥 비트를 사던가, 그럴 바에는 비트를 사던가 그냥 다른 걸 사세요. 뭐 또 이런 유의 종목인데 또 씨부레 무비블록 옆에 이거 유니크라는 건가? 이러면서 이딴 거 사지 말고 좀 정상적인 걸 사라 이거지. 뭐 비트, 이더리움 뭐 망할 일 없는 애들 있잖아. 루나도 망했는데 이더리움이라고 안 망할 거 아니거든. 그냥 비트를 사. 다 필요 없고. 알겠습니까? 그게 제일 안전하다. 자, 또 보면 뭐 트위터를 보더라도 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상관이 없고 그냥 플로우는 건들지 마라. 그냥 내 영상은 재미로만 봐라. 뭐 참고할 것도 없어요. 아, 그냥 이 새끼가 아직까지 살아있구나. 야, 플로우 94%, 플로우 평당 30,500원대가 있긴 있구나. 저 가격에 산 사람이 있긴 있구나. 이걸로 보면서 그냥 재미로 만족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오늘 하여튼 물가지수 발표로 인해서 좀 하반기를 좀 점쳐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직까지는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. 하지만 원자재 가격, 뭐 이런, 뭐 자동차도 요새 중고차는 피 받고 팔더만, 포르쉐 이런 거는, 뭐 그런 거는 뭐 다른 나라 사람 뭐 거의 다른 세상 이야기니까 그렇고, 하여튼 이것도 분명 멈춰질 거다. 이 물가도 계속 오를 수만 없거든. 오늘도 결국 한국은행이 0.5% 올렸죠. 굉장히 조금 올린 거야, 한은도. <clears throat> 미국은 뭐 1% 올리니 뭐 그러고 있는데 눈치 보면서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죠. 그래서 물가는 결국에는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잡히게 돼 있다. 안 잡힐 수는 없어. 금리는 무조건. 금리가 오른다면 물가는 잡히게 돼 있습니다. 뭐 얼마만큼 올리느냐에 따라 틀리지만, 하지만 중요한 건 금리가 올릴수록 경기 침체가 온다는 거지. 요새는 뭐 MZ세대들이 정신 차려서 지갑을 닫겠다. 왜냐? MZ들은 진짜 돈이 없거든. 그 새끼들 열로 열로 하다가 결국엔 골로 갔습니다, 여러분들. 걔들 지금 물가 오르니까 어마어마한 거야. 씨부레 뭐 집값은 존나 올랐지. 또 열로 즐기려니까 또 이 가격이 또 오르지. 지네들 월급은 안 오르거든. 뭐 인생은 하여튼 그렇다. 결국에는 월급을 저축하는 게 최고다. 라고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 간단하게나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